안녕. 내 이름은 사비야. 오늘은 호텔 외식과를 만나볼 거야. 그럼 지금부터 인터뷰 큐. 지금 많이 떨려?
X.
막상 오니까
조금 어색해.
호텔 외식과의 특징은?
새로운 환경을 많이 접한다고 볼 수 있겠지.
현장을 보고 배울 수 있는 게 특별한 점인 것 같아.
학생들이랑 친한가요?
O라고 대답할게.
교수님들이랑 친해?
편해.
아, 교수님들 난 편한데 다른 친구들은 좀 어려워하는 것 같긴 해.
자기소개해주세요.
멀티플레이어 교수인 추대엽 교수야.
학교에서 무얼 가르치시나요?
위생도 있고 경영 부분도 있고 뭐 마케팅 두루두루 많은 쪽으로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지.
교수님의 특별한 이력은?
대통령도 직접 서비스도 해봤고
다른 과와 다른 점은 뭐예요?
카페라든가 와인바라든지 그런 걸 직접 창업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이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예요?
트렌드 학문이기 때문에 유행에 상당히 민감하고 변화하는 것을 좀 느끼게 해주려고 교육을 하고 있는 거야.
어떻게 가르치시나요?
컨셉이나 테마를 한번 잡아가지고 경영인 입장으로서 방문을 해서 느낀 점이라든가 그런 것을 수행학습을 통해서 이렇게 같이 하고 있어.
외식업계의 전망은 어때요?
앞으로도 꾸준히 높아질 거라고 생각해. 외식에 대한 문화는 계속해서 발전할 것 같다라고 나는 생각을 하고 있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우리 학교 오면 너무너무 좋겠다.
호텔 외식과를 5글자로 표현해줘.
진짜 끝내줘.
서비스맨. <laughs>
진짜 생각이
과에 CC가 많아요?
많지 않다.
교수님만 모르는 거 아니에요?
아니다. <laughs>
정말 CC가 많아?
오.
자기소개해줘.
23살 이재범이야.
배우고 있는 게 뭐야?
메뉴 결정, 뭐 가격 결정, 아니면은 뭐 이제 식공간 디자인도 배우고 그렇게 해.
주로 졸업하면 어떤 일들을 해?
요식업계 쪽 많이 취직을 하고 청년 창업 그런 쪽으로도 많이 시도하는 것 같아.
넌 목표가 뭐야?
전에는 약간 양식해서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요즘에는 경험을 많이 해보다 보니까 아직 좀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
학생으로서 제일 중요한 건 뭐야?
요식 그 음식이다 보니까 당연히 맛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
그럼 너는 절대 미각이 있는 거야?
난 있다고 생각해. 자타공인은 아니고 난 그렇게 생각해.
교수님께 하고 싶은 말 하나.
수업 시간이 너무 빡빡하게 안 지키셔도 되지 않을까.
<laughs>
인터뷰 끝나고 뭐 할 거야?
밥 먹고 집에 가서 잘 거야.
오늘 약속 없어.
점심 먹으러 가야죠.
학교 주변 내 최애 메뉴는?
카레 자주 먹어.
고등어 자반, 회덮밥.
주점을 많이 가서 잘 모르겠어.
자기소개 부탁해.
H호텔에서 4년째 근무하고 있는 박규리라고 해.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어?
일집 일집 하고 있긴 한데 휴무 날엔 또 여행도 하고 연애도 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어.
호텔리어는 어떤 일을 해?
프론트 오피스나 회원 관리나 체크인, 체크아웃, 뭐 기본적인 요구 사항들을 들어주는 일을 전반적으로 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
제일 힘들 때는 언제야?
손님과의 갈등이나 오해가 생기면 해결해낼 때가 조금 힘든 것 같아.
그럼 제일 뿌듯할 때는?
나를 보고 우리 호텔에 방문해주는 고객님이 생겼을 때 가장 뿌듯해.
너만의 장점은 뭐야?
웬만한 일에 크게 상처받지 않아.
학교에선 어떤 게 제일 도움됐어?
호텔의 이론보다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중점적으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제일 도움됐던 건 뭐야?
손님 앞에서 와인을 오픈하는 방법이나 아니면 적정 와인 따르는 양이나 아니면 뭐 칵테일 제조법 이런 것들을 배웠어.
수업 중에 취하는 친구들도 있었어?
그렇게 될 때까지 <laughs> 교수님이 냅두시진 않아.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
호텔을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말고 한 번쯤 꼭 도전해봤으면 좋겠어.
오늘 어땠어?
되게 색다른 경험이어서.
막상 카메라 앞에 서니까 떨렸는데
아주 재밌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조언 한마디 해줘.
나는 와서 후회한 적이 한 번도 없고.
도전해라.